안녕! 오늘은 귀여운 호비 자석 블럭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그림 위에 같은 모양의 자석 조각을 올려놓아요. 호비 얼굴, 세모 블럭을 쭉 올려주면 짜잔! 귀여운 호비성이 완성됐어요. 슈! 이번엔 멋진 우주 모양을 꾸며보도록 할게요. 빨간색 블럭을 착! 동글동글 바퀴도 붙여요. 두 개의 블럭을 합쳐주면 예쁜 우주가 완성됐어요. 띠띠빵빵 띠띠빵빵 배달이 왔어요. 로보트가 완성! 슈! 우주선이 완성됐어요. 이번엔 어떤 걸 만들어 볼까? 보라색 블럭을 착착. 호비가 타고 있어요. 덩글덩글 바퀴도 쏙. 띠띠빵빵 호비 자동차가 나갑니다. 쭈.